이재명 대표가 조금 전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일 심에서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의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대로 형이 확정되면 국회의원직을 잃게 되는 건 물론이고 앞으로 십 년 동안 피선거권도 박탈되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의 대선 가도에 빨간불이 들어왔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이 장면도 대한민국 현대사의 한 장면이 될 것입니다.
오늘 정치단은 한 시간 일찍 시작해서 판결 내용을 낱낱이 하나하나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현실의 법정은 아직 두 번 더 남아있고, 그리고 민심과
이재명 대표 선고 사실상 특보 체제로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전주혜 의원님, 일단 검찰에 앞서서 징역 이 년을 구형했었습니다.
네.
의원님 보시기에 판사의 형량 적절했다고 보십니까?
그렇죠. 네. 네, 징역 이 년을 구형했는데 오늘 어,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를 했습니다.
예.
어, 일부 무죄가 있긴 합니다만 어, 재판부로서도 어, 굉장히 그 죄책이 가볍지 않다. 어, 왜냐하면 대통령 선거에서, 대통령을 뽑는 선거에서 국민들을 상대로 이렇게 허위 사실을 말하는 것 자체가 죄책이 가볍지 않다. 그리고 그동안 그 공직선거법 사건에서 이재명 대표가 계속 부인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굉장히 죄책이 가볍지 않다고 그렇게 어, 봤던 것이고요. 어, 그런 의미에서 어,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이라는 것은 좀 예상보다는 조금 높은 형이다, 이런 좀 반응들이 있습니다. 어, 벌금형이 좀 선고될 수도 있지 않냐, 어, 이러한 예상들이 있습니다만 이것을 훨씬 뛰어넘어서 어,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이 선고가 됐기 때문에 어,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이 심에서 이 사건이 지금 이 심, 삼 심까지 당연히 가리라고 보는 건데, 근데 이 심에서 과연 지, 집행유예의 이 형이 과연 벌금형, 그것도 백만 원 미만으로 내려갈 수 있느냐.
예. 음.
사실 이것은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전부 무죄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이런 면에서 오늘의 판결은 제가 보기로는 이재명 피고인에게는 최악의 판결이고, 어, 그리고 변경될 여지가 없다는 점에서 어, 이 심에서도 아마 집행유예가 유지될 가능성이 크지 않냐, 이렇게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변경될 여지가 없다는 말씀은 우리 판사 출신의 전주혜 의원님이세요? 변경될 여지가 없다는 말씀은 벌금형이라면 이게 감경될 가능성이 있겠지만 지금 실형이 나왔기 때문에 이게 무죄로 뒤집히지 않는 한은 감경 요소가 좀 적다라는 말씀인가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 심에서 벌금 오백만 원을 받았다.
예.
뭐 그런데 이 심에서 뭐 어떠한 뭐 유리한 양형이 생겼다고 하면 뭐 벌금 백만 원으로 어 그렇게 낮추어지는 것이 뭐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것은 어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굉장히 가볍지 않은 그런 선고형이 내려졌고 이것을 벌금형으로 낮추기도 쉽지가 않고요.
음.
벌금으로 낮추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백만 원 이상이냐 이하냐 사실 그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면에서 벌금으로 낮추는 것도 쉽지가 않지만 또 벌금형 중에서 백만 원 아래로 들어간다.
그렇죠.
이것은 어, 무죄, 전부 무죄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어렵다고 보이는 것이고요.
예.
오히려 저는 어, 예를 들어서 이제 김문기 씨를 몰랐다. 그리고 또 백현동의 용도 변경은 국토부의 협박 때문이다.
국토부 협박이 있었다.
이렇게 크게 보면 두 가지의 공소사실인데 이 두 가지의 공소사실 중에서 앞에 김문기 씨를 몰랐다는 것이 지금 무죄가 선고가 됐거든요.
음. 예.
그렇다고 하면은 더더군다나 이심에서 양형이 줄어들 여지는 더더욱 없는 거죠.
그렇군요.
예, 그런 면에서 어, 이 일 심에서의 판단이 이 심에서 백 퍼센트 어, 그렇게 뒤집히는 그런 상황이 나오지 않는다고 하면 양형이 줄어들 인자는 없는 거죠.
음. 예.
예를 들어서 김문기 모른다는 것이 다 유죄가 인정이 됐다.
그렇군요.
근데 이 심에서 그러면 이 부분이 유죄가 무죄로 뭐 만약에 판단이 바뀐다고 하면은 양형이 변경할 그런 소지가 발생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데 지금 치열하게 다퉜던 김문기 씨를 몰랐다는 부분은 오히려 무죄가 선고가 됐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오늘 선고된 유죄가 어, 유죄만으로도 어, 이것이 이 심에서 어, 이 시, 선고형이 더더군다나 벌금형, 그것도 백만 원 아래로 내려간다는 것은 저는 가능성 거의 없다고 보고 있고요.
음. 예.
어, 이런 면에서 아마 민주당이 오늘 그 받게 된 이런 판결 선고의 결과에 대해서는 굉장히 충격이 클 것이다. 그리고 피고인으로서는 이 심에서 다툴 여지가 굉장히 적어진 오늘 판결 선고였다.
음.
어, 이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지금 막 이 한성진 판사가 낸 어, 설명자료, 열한 장짜리 설명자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내용을 하나하나 시청자 여러분들께 낱낱이 분석을 해드릴 거고요. 오늘 판사 출신의 전주혜 의원님께 법리적인 부분을 많이 여쭤보게 될 것 같습니다. 자, 민주당 반응을 좀 살펴볼 텐데요. 성친 부의장님.
네.
음, 한성진 부장 판사요. 오늘 일 심 주심 판사. 국제인권법 연구회 출신이다. 이래서 민주당 내에서 사실 제가 듣기로 조금 형량의 어떤 유리한 점이 있지 않을까라는 내심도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어, 많은 분들이 아마 전주 의원님 말씀처럼 벌금형을 예상하는 분들도 있었던 걸로 아는데 오늘 집행유예 실형이 나왔습니다. 민주당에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일단 생각보다 예상했던 것보다 너무 과한 형량이 나왔다고들 생각하고 있고요. 근데 이재명 대표도 재판을 마치고 나오면서 말을 했듯이 현실의 법정은 두 번 더 남아있다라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결과는 일 심일 뿐입니다. 그래서 저는 민주당이 이 일 심 결과를 두고 가장 하지 말아야 될 것은 어, 이 판사에 대한 비판, 뭐 판, 사법부에 대한 비난 이런 것들은 어, 걷어두고 하지 말고 지금 오늘 나온 판결문 중에서 뭐 유무죄 가려졌습니다. 그래서 유죄로 판결받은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항소심에서 보충을 할 것인가 이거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 너무 이것을 일희일비하면서 막 받아들이지 말고 어, 좀 겸허하게 이심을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말씀 정도 드리겠습니다.
예.